참예수님, 이천이십일 년 칠월 십일일 연중 제십오 주일 미리미리 듣는 미리말씀의 복음밥 신부입니다. 어, 주말이 되어 하느님을 뵙기 위해 성전에 오신 신자분들을 보면 저는 정말 감사한 마음이 듭니다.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일터에서 일을 하시고 주말에는 쉬고 싶거나 경조사에 가거나 가족과 작은 여행을 가고 싶은 마음이 드실 것입니다. 그런 마음들을 누르고 주님을 만나기 위해 성전에 오신 신자분들을 보면 주님께서 정말 이들을 사랑해 주실 거라는 확신이 듭니다. 그런데 한 가지 안타까울 때가 있습니다. 미사를 잘 봉헌하시고 영성체도 잘 모셨는데 파견 강복을 안 받고 가시는 뒷모습을 볼 때입니다. 사제로서 주님을 대신하여 세상에 파견되는 신자분들께 복을 빌어드리죠. 하지만 뒤로 돌아 휘리릭 가시는 모습을 보면 저 뒷모습에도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강복하소서라고 나지막히 기도를 드립니다. 우리는 기도를 할 때 성호를 긋고 마칠 때는 이 모든 것이 하느님의 은총으로 완성되었음을 하느님 감사합니다 라는 말로 완성합니다. 이로써 하나의 기도가 온전히 끝나고 우리는 주님의 작은 제자가 되어 세상으로 파견을 받는 것이죠. 생각해 보십시오. 주님께서 제자들을 파견하시는데 예수님의 말씀이 다 끝나기도 전에 제자들이 자신의 일이 바쁘다고 먼저 나가버린다면 어떻게 될까요? 예수님의 말씀을 온전히 이해하지 못할 것입니다. 말을 끝까지 잘 들어야 완전히 이해할 수 있는 것처럼 주님의 말씀도 끝까지 다 들을 때 완성되고 주님의 가르침대로 행동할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도 주님께서는 미사로서 또 기도로서 여러분에게 말씀하실 것이며 아픈 이의 마음을 치유하고 화를 내는 이의 마음에 있는 가시를 뽑을 수 있는 능력을 여러분 한 분 한 분에게 다 주실 것입니다. 그 힘이 있음을 믿고 끝까지 듣고 온전히 파견을 받으십시오. 이번 한 주 주님의 말씀이 여러분 마음 안에서 완성되기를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